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오백삼 호 제일 면 기사입니다. 경기도 이천이십육 년 최중증 발달장애인 가족돌봄 사업 신규 대상자 모집. 경기도가 이천이십육 년 최중증 발달장애인 가족돌봄 사업 대상자 백사십오 가구를 십이월 이일까지 모집한다. 최중증 발달장애인이란 도전적 행동이 심하고 일상생활에 제약을 지닌 통합돌봄이 필요한 발달장애인이다. 경기도는 돌봄이 필요한 모든 도민들을 대상으로 누구나, 언제나, 어디나 빈틈없는 돌봄을 제공하는 삼백육십 도 돌봄 사업을 하고 있다. 최중증 발달장애인 가족돌봄 사업은 이 가운데 어디나 돌봄 사업의 하나로 진행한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처음 가족돌봄 사업을 시행한 이래 매달 이백십 가구에 월 사십만 원씩 돌봄 포인트를 제공해 생필품 구입부터 여가활동 지원까지 다양한 부분에서 사용하여 장애인 당사자와 가족의 생활안정에 기여하고 있다. 이천이십육 년 최중증 발달장애인 가족돌봄 사업의 지원 대상은 경기도에서 거주하는 복지관, 직업재활서비스 등 복지서비스 미이용으로 돌봄 사각지대에 놓인 만 십팔 세 이상 발달장애인이다. 선정 시월 사십만 원 가족돌봄 포인트를 일 년간 지원하고 지속적인 모니터링으로 복지서비스와 대상자를 연계하는 서비스를 제공한다. 이천이십육 년 모집인원은 백사십오 명으로 전년과 다르게 모집인원을 시군별 배분해 서른한 개 모든 시군에서 공정하게 선정자가 나오도록 반영했다. 신청은 십일월 십팔일부터 십이월 이일까지 소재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하면 된다. 대상자 선정은 도전적 행동 여부, 복지서비스 이용 여부 등 별도 선정 기준에 따라 선정심의회를 거쳐 도의회 예산 의결 이후 최종적으로 도에서 선정할 예정이다. 신청과 관련된 문의사항은 관할 행정복지지원센터나 경기도장애인복지종합지원센터, 누림, 지역번호 공삼일 이구구 오공칠사 오천육십칠 오천사십구 번으로 하면 된다. 김훈 경기도 복지국장은 이번 사업이 발달장애인 가족의 비용 부담을 완화하고 부족한 공공돌봄 부분을 보완하는 완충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한다. 발달장애인이 지역사회에서 안정적으로 거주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다라고 말했다. 최중증 발달장애인 전문돌봄 인력 키운다 누림센터 십이월 두 차 양성과정 운영. 경기도장애인복지종합지원센터 이하 누림센터 가 최중증 발달장애인을 위한 전문돌봄 인력 양성을 올해 두 차례에 걸쳐 추진한다. 일반 활동 지원만으로는 대응하기 어려운 돌봄 영역에 특화된 인력을 체계적으로 양성해 돌봄 사각지대를 해소하기 위한 조치다. 누림센터는 지난 칠월 한 차에 이어 이천이십오 년 최중증 발달장애인 돌봄 인력 전문교육의 두 차 양성과정을 오는 십이월 십일일과 십오일 이틀간 북부누림센터에서 운영한다고 밝혔다. 돌봄 인력은 경기도 최중증 발달장애인 전문인력 양성 및 맞춤 돌봄 사업의 핵심 인력으로 도전행동, 의사소통 어려움 등 복합 지원이 필요한 최중증 발달장애인에게 맞춤 돌봄을 제공한다. 교육을 이수한 인력은 이후 맞춤 돌봄 대상 가정에 배치돼 서비스를 제공하게 된다. 교육 대상은 장애인 활동지원사, 사회복지사, 작업치료사, 특수교사 등 최중증 발달장애인 돌봄 경험 또는 참여 의사가 있는 인력이다. 교육 과정에는 돌봄의 윤리적 실천과 사회적 돌봄, 발달장애인에 대한 이해와 돌봄 기술, 의사소통 및 상호작용 기술, 만성질환 및 건강관리 지원, 안전 및 응급상황 대처 기술 등 이론 실기가 고르게 구성됐다. 누림센터는 지난해 성과와 현장 요구를 반영해 실제 돌봄 상황을 기반으로 한 실습형 과목을 강화했다고 설명했다.
누림센터는 올해는 현장 적용성을 높이는 데 중점을 두었다며 전문 돌봄 인력이 안정적으로 성장하고 최중증 발달장애인에게 제공되는 서비스 품질이 한층 높아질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다. 교육 접수는 십이월 오일까지 경기복지평생교육원 에듀 점 지지더블유에프 점 오어 점 케이알에서 가능하며 자세한 내용은 누림센터 누리집 그누림 점 오어 점 케이알을 통해 확인할 수 있다.